십팔 일 밤 방송되는 미스트롯 이에서는 준결승전 일 차전 레전드 미션을 통해 중간 랭킹 최고점을 받은 김태연과 본선 이 라운드 일 대 일 데스매치 최연소 진에 오른 김다현이 팀을 이룬다. 이날 선배 가수 태진아가 미스트롯 이의 준결승전에 대해 중요한 발언을 했다. 구체적으로 그는 이번이 김다현과 다른 모든 참가자들에게 마지막 기회. 미스트롯 이가 가장 중요한 무대에 진입하면서 김다현에게 남은 시간이 별로 없다. 김다현은 작년에 자신이 최선을 다하기 위해 필요한 황금 트로피를 들어 올리는 꿈을 실현하기 위해 무대를 휩쓸곤 했다. 그렇지 않으면 준결승에 거의 진출하지 못할 것입니다라고 말했다. 태진아는 어쨌든 김다현은 여전히 그녀에게 가장 큰 동기가 되는 모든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 하지만 미스트롯 이 준결승전은 다른 이야기. 그곳에서 모든 참가자의 역량이 위대하고 그들의 신념이 가장 중요하다. 김다현이 노력 없이 재능만 믿을 수 있다면 기적이 하나 더 없으면 김다현이 최고의 왕좌를 꿈꾸기 힘들다라고 설명했다. 결국 태진아는 김다현에 대한 믿음이 여전히 크다고 주장. 그는 김다현이 이 마지막 기회를 최선의 방법으로 활용하는 방법을 알게 되었으면 한다. 오늘도 행운을 빌어요고 말했다. 이날 방송될 미스트롯 이십 회에서는 일 대 일 한국 대결을 통해 대망의 결승전에 진출할 최후의 일곱 명이 가려진다.